This is 빼빼로 Day. Today is chocolate stick snack day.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빼빼로 데이 날을 맞이해서 네, <laughs> 빼빼로 요정이라고? 너무 어둡나? 이게 낫다. 그지? 이게 낫다. 그죠? 이건 낫죠. 네, 오늘 일단 여러분들 오늘 스케줄을 두 개를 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약간 광화문 연가 과가 아니지. <laughs> 아니, 빼빼로데이라서 이거 과자 과자 계속 이러니까 그런가 그렇게 나왔어. 광화문 연가 스케줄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컬투쇼랑 2시에 이제 컬투쇼 하고 지금 7시에 인터파크 라이브를 월요 라이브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너무 피곤하다. <laughs> 와, 하루에 이게 두 개 하는 게, 야, 옛날에 이거 어떻게 했지? 와, 이게 진이 빠져. 와. 그래도 잘 하고 왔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이게 다 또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가능한 거지, 그지? So thank you so much today with me. 예. 사실 오늘 원래 제가 그치, 아니 매년마다 빼빼로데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뭐 내 기억이 작년에는 빼빼로 사진을 올렸었나? 아무튼 그 저번에는 뭐 빼빼로 막 길이 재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죠? 아무튼 오늘 그러면 뭘 할까 하다가 스케줄 이제 오늘 하면서 그래도 이제 팬분들께서, 우리 멜로디 분들께서 선물해주신 빼빼로 이렇게 들고 왔어요. 빼빼로. 네, 이렇게 출퇴근길에 빼빼로. 이거 이제 빼빼로는 아니지만 빼빼로 로쉐, 빼로로 로쉐. 안에 빼빼로도 있나?
가래떡 구워달라고? 빼빼롱 빼빼롱 빼빼롱. 아까 이제 빼빼롱. 또 여기 은광이가 최고얌. SBS 자주 와줘. 사랑해 서은광 사랑단. 왜 SBS 직원분이셨나? 어? 은광사랑단이 SBS 직원분이신가? 여기 이렇게 사진도 샹. 그래서 사실 <laughs> 이렇게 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라 그러지? 그래서, 진짜 오늘 딱 이 생각이 든 거야. 내가 오늘도 진짜 이게 내가 이게 나이가 들었나? <laughs> 아니야, 이게 나이가 든 게 아니야. 나의 이 인생관이 그렇게 농익은 거겠지? 왜냐면 오늘 빼빼로 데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빼빼로를 하나씩 다 들고 갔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오늘 스케줄 내내 이제 컬투쇼부터 시작해서 방청객 오신 분들, 그다음에 컬투쇼 뭐 스태프분들, 그다음에 인터파크 월요 라이브 하면서 또 같이 출연자들 다 빼빼로를 하나씩 드렸어요. 네. 그냥 집에 갈 때 이렇게 빼빼로 하나씩 들고 가면 얼마나 더 기분 좋아. 이렇게 좀 사소하지만, 그죠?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들한테 다 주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딱 생각하니까 내가 오늘 이렇게 또 받았잖아. 그러니까 이 주고 싶은 마음 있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그 나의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그냥 뭐 바라지도 않아. 그렇잖아요, 그죠? 뭘 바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주고 싶은 이 마음을 내가 주고 나서 받으니까 알겠는 거야. 우리 멜로디 분들도 나랑 같은 마음이겠지? 그래서 뭔가 뭐라 그럴까? 살짝이지만 공감대가 이렇게 또 싹 일어나면서 뭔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뭐 그만큼 내가 또 열심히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또 생각을, 노래를 해야겠다, 열심히 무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다짐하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고, 그래도 제가 지금 너무 배고파서 오자마자 지금 일단 치킨을 시켰어요. 그래서 일단 치킨 오기 전까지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치킨 오기 전에 이거 하나를 먹을까? 에피타이저로? 그래도 주셨는데 하나 같이 먹을까 여러분들? 같이 먹자. 이걸 내가 사실 받은 거라서 오늘 저 스케줄 끝나고 뭔가 빼빼로 여러분 드릴 빼빼로 아까 줬잖아! 인터파크 라이브에서 하나를 먹자. 그래도 밥 먹어야 되니까 다 먹진 말고 여러분들도 혹시 빼빼로 있으시면 지금 뜯어주셔서 같이 먹어요. 아, 진짜 내가 여기 다 나눠주고 싶다. 내가 진짜 여기 지금 3030명 이거 어떻게 나눠줄 수 없나? 이거 어떻게 나눠줄 수 없어요? 자, 댓글을 일단 좀 신랑이 은광이한테 뿅 같다고요? 어떻게? 뮤지컬 보셨나? 콘서트를 같이 오셨었나? 우리 신랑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난 안 줬잖아. 미안해. <laughs> 자, 또 줄게. 아, 입 벌려! 아! 뭐야, 잠깐만. 현승인데? 아니, 왜 안 늙어, 이 형은? 에이, 사돈 낱말하시네요. 우리 배우 현승이. <laughs> 4년 전에 만두로 빼빼로데이 먹방했다고? 내가? 와, 너무 맛있는데. 지금 배고프니까 이게 못 멈추겠는데? 와, I'm hungry. Okay, English. Okay. Hi everyone. Today is Choco Stick Day. So, yeah.
So, 나는 받았다. 아, 받았다도 잊어버렸네. So yummy! Yummy! Delicious. 사실 이 크런키 빼빼로 이거랑 아몬드 빼빼로. 오늘 내가 방청객, 컬투쇼 방청객 분들한테 빼빼로를 나눠주는데요, 여러분들. 빼빼로 우리 뉴진스 후배님들, 우리 뉴진스 친구들 빼빼로가 엄청 많은 거야. 내가 산 그 빼빼로 50 몇 개가 다 뉴진스 빼빼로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눠드리는데, 이제 받으시는 방청객분께서, 근데 이거 뉴진스. <laughs> 예. 약간 뉴진스 홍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또 들어가지고, 네, 우리 뉴진스 친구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무튼 그랬답니다. 네. 여기는 비싸다고? 뭐가 비싸? 빼빼로가 비싸다고? 스티커라도 붙이라고? <laughs> 아니, 오는 길에 그럴 시간이 없었어. 아, 이거 새로운 애착템이냐고 아까 질문이 오셨거든요. 완전 애착템입니다. 이게 제가 일본 갔을 때 이제 사온 <clears throat> 추리닝인데 밑에 이렇게 쫙 하고 스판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핏이 너무 이쁘지 않아? 약간 그 진짜 약간 축구, 약간 그 축구인, 진정한 축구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핏이에요. 그래서 I like it. 예. 그래서 지금 이거를 사실 빨긴 빨았어요. 공연 갈 때마다 입고요. 스케줄 갈 때마다 입어요. 왜냐면 하루 종일 입는 게 아니잖아. 출퇴근만 입잖아. 그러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거의 뭐 2주 내내 지금 이것만 거의 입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빨 때 하루 이제 딴 거 입고 약간.
지금 저의 애착템. 자, 오빠만의 스트레스 푸는 법 있나요? 지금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아, 사실 스트레스는 취미생활을 해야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취미는 이제 게임하고 축구잖아요. 게임하고 축구할 때는 사실 그 하는 순간만큼은 다 잊잖아. 너무 재밌으니까. 그래서 그게 나는 좀 힐링이 되고 뭔가 거기서 여유를 좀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못 작용되면 현실 도피가 될 수 있어요. 너무 빠지면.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조절 잘해야지. 그래서 나는 취미 활동을 강추한다. 그리고 취미 활동하면 재밌는 거 하고 뭐 하면 그게 막 엔돌핀도 나오면서 아드레날린 이런 게 나오면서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을까요? 인체공학적으로? 그건 뭐 없나요? 과학 좀 잘하시는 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엔돌핀이나 이런 아드레날린이 좀 나오면 스트레스가 좀 풀린다든지. 예. 취미, 비투비 덕질. 아, 좋다. 우리가 더 뭐 많이 해야겠네. 네. 오빠 집 소개 언제 해줘? 집 소개. <laughs> 나중에 제대로 그 유튜브 라이브를 한번 할게요, 그럼. 맞아, 유튜브 여러분들, 유튜브를, 맞아, 유튜브 얘기 하고 싶었는데, 이거 정말 제가 라이트하게 하는 거라서, 시작한 거라서, 내년부터 각 잡고 좀 시작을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연도는 이제 마지막 연말, 뭐 뮤지컬도 있고, 활동도 있고, 막 이러니까, 넘기고, 내년부터 좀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좀 소통 많이 하는 유튜브가 좀 되고 싶어가지고, 예. 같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도 많이 하고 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들 많이 가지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년 기대를 주시고 혹시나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잘 지금 적어뒀다가 내년에 알려주시면 아이디어 같이 좀 공유를 좀 하자. 어때요? 좋지? 시그 스포해달라고? 좋다. 시그, 여러분 시그 나왔잖아요. 저는 이번 시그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시가 아니면 야, 이걸 언제 해보지? 라는 컨셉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나이가 슬슬 들잖아요. 그런 컨셉을 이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이 시그에서 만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저는 대만족. 그리고 사진 이제 아직 결과물은 저도 못 봤거든요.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소통하면서 사진을 이제 픽을 할 텐데 픽하기 전에 이제 촬영 당일날 이제 보잖아요, 모니터. 근데 저는 그 모니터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체 언제 찍은 거냐고? 다 뭐 찍죠. 나 덕질 처음이라서 시그 지금 처음 알았어요. 아, 맞아. 아니, 나도 이렇게 뮤지컬 활동하거나 이제 외부 활동을 하면 내일 뭐 스케줄 저 시그 찍어요 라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 시그가 뭐야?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즌 그리팅이요. 시즌 그리팅이 뭐야? 아, 달력이요. <laughs> 아, 그래서 사실 나도 이렇게 활동하면서 시그란 걸 알았으니까, 그쵸? 자, 뭐 비하인드는 계속 우리 또 <clears throat> 찍고 계시니까, 예, 영상팀에서 열심히 또 함께 찍어주시니까 뭐 오겠죠? 예, 안 찍었나 그때? 아무튼 네. BTOB 달력 없어요? 있습니다. 그게 이제 BTOB 시그, 이제 지금까지 한 내용들이 BTOB 시즌 그리팅 달력이 또 내년을 위해서 나옵니다. 네. 무슨 치킨 시켰냐고요? 어제 이제 제 친구가 용인 고향 친구가 그 부부 그리고 이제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왔어요. 공연을 봐주러 보러 와줬고, 제가 친구가 은광아 뭐 좀 사갈까? 빈손으로 가기 좀 그래. 그래서 이제 저는 아, 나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거든요. 진짜 괜찮아서 정 마음이 그러면 로또 사줘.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나는 이제 공연 뭐 지인 이제 뭐 지인들 뭘 가거나 축하해주러 가거나 하면 꽃다발 이런 거 많이 해주니까 그 기분 되게 좋잖아요. 복권 받으면 설레이고. 그래서 저는 복권 선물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로또 사줘 그냥. 진짜 괜찮아. 나는 로또가 제일 좋아. <laughs> 예. 아니 난 그 설레임이 좋아. 이 복권에 당첨이 안 돼도, 아 물론 당첨이 되면 좋지만 그 설레임이 좋잖아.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공연 당일날 썰을 풀어주는 거예요. 은광아 미안해. 진짜 빈손이 돼버렸어. 그래서 왜? 하니까 복권을 어제 샀는데 어제 8시 전에 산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 8시 전에 사가지고 이미 산 게 8시에 그게 된 거야. 이미 산 게 8시에 발표를 하거든요, 로또가. <laughs> 그래서 줄 수가 없어서 오늘 오는 길에 무조건 살라 그랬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가지고 문을 다 닫았대요. 복권집이. 그래서 결국 사오질 못했다. 엄청 돌아다녔는데 그래서 진짜 빈손으로 와가지고 미안하다 한거가. 그래서 야 끝나고 뭐 먹지? 그래서 아 가서 뭐 무조건 먹어야지. 그러니까 치킨을 쿠폰을 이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BBQ 치킨을 쿠폰을 받아서 그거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침 지금 왔습니다. 와서 <laughs> 여러분들 좀 일단 빨리 좀 먹고 네 해도 될까요? 아니야 여러분들 나 로또 안 줘도 돼. 아니야 나 로또 달라고 그런 거 아니야. 제발 나 로또 주지 마. 로또 복권 안 줘도 돼. 진짜 안 줘도 돼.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저는 그런 마음으로 준다. 많이 꽃 이런 거 많이 받으니까 좀 더 이제 좀 특별한, 예. 물론 꽃 받으면 좋지만 그게 막 이렇게 막 10명에서 이렇게 막 다 주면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또, 예, 그쵸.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얘기한 거니까 저 안 주셔도 돼요. 아무튼 빼빼로 데이를 맞아서 이렇게 짧게, 예, 치킨 식기 전에 여러분 저 치킨 먹으러 가도 될까요? 예, 사실 이게 먹방을 하고 싶은데 좀 편하게 오늘은 너무 지쳤어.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어제 공연을 해서 그런가? 공연이 좀 힘들긴 해요. 이번에 월화가 광화문 연가 그 월화 역할이 역대급이야. 진짜 무대에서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so hard. My stamina is world. Yeah. So today and today schedule, two schedule. I did two schedule. So I'm so tired. Yeah. So I'm so hungry. 밥을 아까 내가 3시쯤에 먹어서 소화가 금방 됐네. 아무튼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빼빼로 데이를 맞이해서 이렇게 제가 진짜 나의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의 사람들이 또 나에게 저에게 내가 뭐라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주고 싶은 마음들 정말 잘 서로 느낀 날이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냥 되게 좋았어 오늘. 유독 좋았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 느껴졌어. 그래서 그걸 꼭 말하고 싶었어. 네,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도 지금 함께하는 같이 보시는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이랑 또 안 보시는 멜로디 분들 우리 마음으로 빼빼로 주고받은 날이니까 잘 기억하고 저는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이제 날씨 추워져서 지금 문 밖에 있거든요. 빨리 식잖아. <laughs> 그래, 고마워. 다들 치킨 먹으러 가라고. So I will eat chicken. Okay? So you pray for me. Delicious. Yummy, yummy chicken. For me. 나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응원해줘요. <laughs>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 꽝 night. 뿅. 아, 빼빼로니까 그래도 잠깐 빼빼로. 뿅. 그 썸네일. 이거 좋다. 썸네일. 됐어.